언니. 우리 언니들 이런 거 좋아하시나? 이거 샤스커트예요. 우리 언니를 워낙에 특이한 걸 좋아해서 샤도 이런 걸 한번 가져와 보세요. 그 블루 색깔 요렇게 한 단 있고 안에 펄감 있는, 이게 약간 퍼플 펄감 있는 걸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안에 안감 또 하나. 안감도 부드럽고요. 예, 텐션은 없네. 저번 건 있었는데. 요렇게 이거 밴딩이 요렇게 짱짱해요. 30은 가능은 하신데 혹시 또 식사를 못 하실까봐 쭉 빠졌다가 쭉 들어왔다 그러네. 가단 37, 그냥 재면 늘리면 43까지도 나와요. 인치로 알고 계신 언니들도 많아요. 이거 그냥 재면 29인치, 늘리면 32인치니까 30인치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. 30인치까지는 가능하세요. 요렇게. 이거 좀